바뀌었어?
이제 내 차례다, 크롱. 야, 잘해봐라.
여긴가?
어, 그런 것 같아.
에헤헤헤. 야, 그럼 잘할 수 있겠지?
야, 중간에 나로 바뀔 수도 있어. 아, 맞다, 크롱.
왜?
왜냐면 이거 시간이
얼음이랑 얼음이랑 잘 되네.
아니, 크롱. 이거, 크롱. 이거 조금 크롱. 나도 이거 진짜 오랜만에 출연하는 거다, 크롱. 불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 크롱.
맞네. 불이 없는데?
내가 불 낸다니까, 크롱.
야, 불이 없는데 어떻게 되냐고.
아니, 불이 저기 다시 있었어, 크롱.
나 이거 배틀래. 내가 할래.
크롱, 안 된다, 크롱. 아, 그냥
배틀.
날 죽여라, 크롱. 날 없애. 크롱, 됐다, 크롱. 크롱.
아까 포비 목소리가 들린 것 같은데. 포비 딴 게임 하나?
크롱. 아니, 근데 지금 너희가 하는 거 보고 있는데. 크롱.
딴 게임 하나 봐.
일단 여기 올라가야 되겠다. 크롱, 이거 어디서 많이 해본 것 같지만, 크롱.
잘해.
아, 크롱, 됐다, 크롱. 크롱, 하하하. 난 불이다, 크롱. 이쪽 상황에 반대지, 크롱.
난 어제 먹어서 좋을 텐데.
저기 위로 올라가야 된다, 크롱.
야, 나도 좀 가자.
와, 와, 잠시만. 크롱, 크롱. 바람 때문에, 크롱. 아싸라비아 콜롬비아, 크롱.
바람 때문에 갈 수가 없어.
내가 다 먹었으니까 그냥 가자, 크롱.
야, 바람 때문에 갈 수가 없다고. 나도 가고 싶어도.
크롱, 크롱. 점프하면서 가면 된다, 크롱.
나는 이렇게 탈 수 있네.
크롱. 슬라이딩. 크롱. 요거는 휘트트 됐다, 크롱. 올라가야 된다, 크롱.
너 왜 여기 있었냐? 아, 딴 친구였구나. 내가 얼려버렸다, 너 친구.
크롱.
크크.
크롱, 크롱. 다 부셔진다, 크롱. 너희도 일어나라, 크롱. 헤헤헤.
야, 그럼 좀 악마 같아.
크롱. 불이니까 악마지, 크롱.
그럼 나는 착한 일이란 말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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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말이야? 어?
크롱, 빨리 가자, 크롱. 지금 시간이 없다, 크롱.
가고 싶어. 가고 싶은데 너무 작아지네. 야, 이거 녹여줘야지.
크롱. 크롱.
저기 아래도 아이스크림 있단 말이야.
크롱. 크롱, 여기로 들어가 볼까, 크롱.
야, 빨리 따뜻하니까 저쪽으로 들어가자. 혹시 안 따뜻하면 힘들까? 야, 나 이쪽
크롱. 와, 크롱. 크롱, 저기 엄청 신기한 데 있다, 크롱. 뒤에 뭐 있으려나, 크롱.
아, 이렇게 가는 거야.
크롱.
크롱, 난 커비 처음 해본다, 크롱.
뭐,
이게 그 제레빈데 그거 엄청 조금 쉽단 말이야.
너는 쉽겠지만 크롱 어려울 수 있어.
야, 나 할 수 있겠다, 이거. 쉽겠는데? 잠시만. 저 녀석 뭐임? 너 우리도 처음 보는데, 저 녀석. 약간 킹콩처럼 생겨가지고 망치 들고 있네.
어?
얘 전기 녀석아 그렇게 가면 어떡해? 크롱, 크롱, 이거 뭐냐, 크롱. 쟤 완전 천하무적이잖아, 크롱. 쟤를 어떻게 이기란 거냐, 크롱.
나 못 때려. 나 너무 작아서. 톡.
근데 쟤 조금 피가 없는데, 크롱.
내가 마지막에 썼다. 해.
크롱.
나 망치 먹어야지.
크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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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롱.
여기는 쭉 누르면 돼. 펀치, 펀치.
크롱, 한번 해보라, 크롱. 오!
오, 또.
눌러라, 크롱. 아, 내가 녹여.
야, 너가 녹여줘야 내가 누를 수 있지 않을까?
하, 크롱. 크롱.
이 망치로 깨버리기.
아, 뒤에도 뭐가 있는 것 같은데, 크롱.
뭐래?
역시나, 크롱.
뭐 없는데? 이거 다이아몬드 가져오고 싶게 생겼다. 망치로 때려버리기.
크롱, 망치로 때려라, 크롱. 크롱, 너무 많은 게 있다, 크롱. 너무 좋다, 크롱.
커피 맛있는데. 근데 커피 내가 아까 지금 커피가 먹었거든.
크롱. 크롱, 야.
이거는
그 뭐냐, 우리 눈 엄청 많이 왔잖아.
이거 부수고 가고 싶어도 못 가.
그치?
아래로. 아래로는 잘 가지는데, 아, 이쪽은 이렇게 가고, 이쪽은 이렇게 가고,
야.
아래로. 어? 어떻게 나가?
그거 엄청 많이 왔잖아. 진짜 엄청 많이 와가지고 내가 깜놀.
깜짝 놀란 거였지.
야, 저쪽 열렸나 보다. 야, 빨리 가, 너희들.
그냥 걸어가도 되는데. 애기가, 아니, 동생이, 친구가 울고 있었어.
저쪽이 또 열렸나 봐.
뭔 소리야?
그 117년 만에 폭설이래.
진짜?
그럼 신기하다, 크롱.
어쩔 좀.
첫눈인데 어떻게 그렇게 많이 내리지? 크롱, 내일도 눈 왔으면 좋겠다, 크롱.
얘 뭔 소리, 얘 떨고 있었다. <laughs> 귀여워. 오이, 아이스크림. 얘 근데 추운데 지금 아이스크림 먹어야 되나?
크롱, 이거 방향 조절 잘 해야 된다, 크롱.
아싸, 먹었다. 이 저리 가.
이쪽으로 가는 게 맞냐, 크롱?
아마도, 이쪽 위다.
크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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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롱. 크롱, 내가 녹여줄게, 크롱.
여기가
크롱.
아래로. 쟤 안 죽이고 가기 있었어.
딴 애가 죽여줬다, 크롱.
아깝다, 안 죽일 수.
크롱, 내가 들어갈 거다, 크롱.
잘했어.
오, 야, 이제 나랑 바꾸자. 크롱, 알겠다, 크롱.
잠깐만.
이제 나도 출연하게 되는 거야.
야, 포비, 쟤 죽이지 마라.
근데 이거 유리여가지고 조금 느낌이 조금
쟤 죽이지 마. 내가 좋아하는 파우더. <laughs>
싹쓸이, 크롱. 나 유튜브에서 봤다, 크롱.
쓸어버리자, 쓸어버리자.
크롱! 이거 뭐냐, 크롱.
이번엔 내 차례. 하하하하하.
크롱! 크롱, 어디로 갈 거냐, 크롱. 아, 여기로 가자, 크롱.
오. 예?
그쪽으로. 위로 가자, 크롱. 크롱. 크롱, 그쪽 말고, 그쪽 말고. 크롱. 도대체 어디로 간 거냐, 크롱.
우후. 일단 가는 곳은 얘 어디로 갈 거야?
이쪽. 오케이, 크롱.
여기가 더 좋은 곳이지. 갔지나.
오, 야, 저 열쇠를 저렇게 들고 있으면 바보 아닌가?
이쪽 열쇠를 갖고 있는 애.
안녕, 친구야. 잘 가렴. 아싸. 야, 내가 연다. 포?
으아.
와, 이거 기분 좋는데, 여니까?
싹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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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쓸이.
야, 근데 그 싹쓸이 도대체 뭐임?
모든 것을 싹쓸이, 싹쓸이, 싹쓸이.
나 유튜브 못 봤는데.
얘 그냥 다, 얘 아니, 야, 뽀로로 뒤로 가봐. 아, 진짜 끝났네. 아니, 아, 안 끝났구나.
야, 그거 뭐냐,
그, 둥글둥글 되는 거.
6편에 나옴. 커비 6편에 나옴. 어, 맞아. 어, 뭐야, 이거. 이거는!
뭐지? 프렌즈 다리?
어? 제 열라고.
가다. <laughs>
아하, 이런 거구나.
안 가면 다 쓸어버린다.
죽여버려!
깨끗해졌어.
아싸.
우후. 역시 깨끗한 건 좋아. 깨끗, 깨끗.
근데 왜 청소하는 건데? 야, 네가 제일 먹어. 너 좋아하는 거.
깨끗, 깨끗.
그것보다 싹쓸이가 더 좋아하는 건가 뭔가.
깨끗하게. 깨끗하게 청소해주세요.
어허?
또야, 또?
이제 또 다린가? 오!
아,
이거 몇 번 본 거야, 지금? 얘 두 번밖에 안 봤어, 뽀로로.
또 다리. 위, 아래, 아래, 위.
잠시만. 야, 이거 좀 잘못된 것 같...
안녕히 계세요. 어떻게 하는 거야, 뽀로로?
야, 내 생각엔, 잠시만.
이렇게 해가지고, 오, 얘 멈추게?
이렇게 해서 얘 이쪽으로 가게 하고 나서 이쪽으로 이렇게 가게 하는 거. 네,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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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조금, 조금. 됐다. 휴, 됐다.
오, 됐네.
봐봐, 내가 하는 대로 하니까 잘 되잖아. 하하하.
안 돼, 뽀로로가 먹었다니. 그럼 저 녀석은 내가 먹어야겠어.
야, 저기 위에 또 누구 있는데?
아니야, 걔 쓸모없는 애야.
잠자는 녀석인데.
어, 맞아, 잠자는 녀석. 어쩌 위에 내좀, 아, 옆으로 가자.
끝나는 것인가? 뭐야 이거?
뽀로로 옆으로 가자.
오! 이거 뭐냐?
뽀로로 옆으로 가보자, 한번. 아, 진짜.
거하!